네, 이제 역대하 28장에서 29장 조금 더 정복해 보겠습니다. 우리 28장은 아하스라고 하는 왕입니다. 히스기야의 아버지예요. 자, 아하스는 누군가? 히스기야의 아버지. 그래서 29장은 히스기야 왕의 치정이고요. 28장은 아하스인 거예요. 그래서 앞에 웃시야, 그 다음에 요담. 그 요담은 짧게 있었어요. 그 요담의 아들이 아하스인데 그 아하스가 조금 특별한 스토리가 있어요. 아하스가. 이 아하스는 북이스라엘의 베가 왕하고 그다음에 시리아의 르신이라고 하는 왕이 굉장히 아주 강하게 쳐들어와서 모든 것들을 다 장악했어요. 어마어마하게 자기 동족인 유다 사람들을 20만 명이나 잡아갈 정도로 대단하죠. 네, 어마어마한 물건들도 많이 약탈해가지고 사마리아로 가져간 거예요. 시리아랑 동맹을 맺은 거죠. 그러니까 이 아하스 왕은 굉장한 위기가 온 거예요. 그런데 아하스가 당대에 가장 힘이 셌던 앗수르의 구원병을 요청하게 된 거예요. 구원병을. 그래서 어느 정도로 가서 아부를 했나. 당신 나라의 신당의 산당의 설계도를 주세요. 우리 나라에 갖다 짓겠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열왕기 하에서 읽었었던 산당 설계도, 네, 이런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. 정보가 더 많았어요. 열왕기 하에서. 뭔가 좀 잘 못한 거에 대한 내용들이 에스라는 조금 작게 보이게 쓴 것 같아요. 대체적으로 유다 왕들을 좋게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열왕기 하에는 지금 이 아하스의 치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하고 있어요. 우리가 읽었었던 내용인데 상기에 가면서 뒷부분 아하스 왕을 읽고 그 아들이죠. 아들 히스기야를 29장에서 읽으시면 됩니다. 근데 생각해 보세요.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이런 것들을 다 이방신들의 장소로 만들어 놓은 이런 상황에 히스기야가 인수해가지고 성전을 정결케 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성경 스토리는 계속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을 정결케 하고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을 정결케 하고 그런 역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도 성전을 정결케 하다라고 하는 거는 그냥 한 번 있었던 일이 아닌 거예요. 계속 구약의 역사가 성전이 중심이 돼가지고 흘러온 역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성전을 어떻게 했는가, 이것은 아하스 왕을 배경으로 해서 읽으면 더 잘 읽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9장까지.